안녕하세요. 부동산 소식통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여기는 인천시 서구 오류동입니다. 다수의 공단이 밀집해 있는 지역에 인천 검단 일반 산업단지 내에 있는 아주 급하게 나온 급매로 나온 제조장으로 된 공장을 소개하겠습니다. 검단 쪽에선 가장 전통이 있는 일반 산업단지이고요. 제이 외곽순환 고속도로와 함께 인천 지하철 이 호선이 가까운 곳으로 연결되어 있어 접근성이 많이 좋아진 지역입니다. 산업단지인 만큼 공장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는 지역이고요. 사 차선 대로변에 접하고 있는 제조장 공장입니다. 지적도에 보이시는 것처럼 공장 용지로 된 천백오십팔 점 칠 평의 토지와 제조장으로 된 천이백오십 점 이 평의 건평입니다. 총 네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A동 칠백이십삼 점 팔 평과 B동 백이십삼 점 팔 평, 그리고 C동 삼백육십삼 점 팔 평과 D동 삼십팔 점 칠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반 공업지역의 지구단위 계획구역, 그리고 가축사육제한구역의 일반 산업단지 성장관리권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개 동 모두 공장과 사무동으로 되어 있고요. 매매가가 아주 저렴한 급매 가격 칠십육억입니다. 주변의 토지 시세만으로도 평당 칠백오십만 원으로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매매가 칠십육억은 너무나 저렴한 급매 가격입니다. 제이 외곽순환 고속도로 검단 양촌 아이씨가 자동차 약 오 분 거리에 있고요. 인천 지하철 이 호선 검단 오류역 또한 자동차 약 오 분 거리에 가까운 거리입니다. 접근성이 아주 양호하고 편리한 교통망을 갖춘 사 차로변에 직접 접해 있는 제조장으로 된 공장입니다. 건축연도가 이천십육 년 십이월이기 때문에 약 칠 년가량 된 건물이고요. 관리 상태가 아주 양호한 산업단지 공단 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매가 너무나 저렴한 칠십육억이고요. 소유자분의 사정상 아주 급하게 파는 저렴한 가격의 공장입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인천시 서구 오류동 검단 일반 산업단지 내에 소재한 제조장으로 된 아주 저렴한 가격의 공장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